네, 48회입니다. 보시면 1번 가시대의 생활 모습이네요. 자, 저희 무덤은 무슨 시대? 그죠? 고인돌, 민무늬 토기. 무슨 시대죠? 그죠? 청동기죠? 자, 답 한번 보죠. 우경. 우는 소우, 소로 경작한다. 이거는 교과서에서 배웠습니다. 신라 지증왕 이후로 우리가 보고 있죠. 그죠? 비파형 동검. 비파형 동검이니까 이게 바로 청동기가 답이겠네요. 그죠? 고조선의 영향권, 고조선의 문화, 고조선의 문화권이라고 우리가 고인돌, 비파형 동검, 그리고 하나 더 있었죠. 뭐 있었지? 그죠? 미송리식 토기 기억하시죠? 이거 허리 있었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손잡이 있었던 토기 기억하시죠? 철제 농기구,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건 철기 이후겠네요. 주로 동굴과 막집, 이거는 구석기, 그죠? 답은 2번. 자, 다음 나라. 환웅, 웅녀 답 나왔네요. 단군왕검 나왔죠? 그죠? 고조선입니다. 답은 1번이죠. 팔조법. 2번 영고 자주 나오죠. 북치는 거. 12월에 했던 하늘의 제사 지내는 제천 행사. 어느 나라죠? 이제 부여지, 부여죠. 신지 읍차가 지배자로 있었다. 이건 삼한입니다. 물론 이제 다른 군장 명칭도 더 있습니다만 신지가 가장 강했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음락 간의 경계가 중요했다. 어디죠? 책화, 즉 동해입니다. 동해. 동해. 답은 1번. 자, 3번 한번 가볼게요. 보시면 자, 여자가 혼인을 하기 전에 혼인 약속하고 데려와서 기르고 난 다음에 며느리가 됐대요. 이거 뭐죠? 그죠? 이거 민며느리제죠. 민며느리제. 그리고 가족이 죽으면 뼈를 모아서 추려서 보관하는 장례행사. 이거는 가족 공동묘 기억하시죠? 가족 공동묘, 가족 공동무덤. 어느 나라입니까? 그죠? 이거는 바로 옥저에 대한 이야기죠. 옥저. 가는 그죠? 위에서부터 부여, 고구려, 다는 옥저, 그리고 라가 동해, 밑에가 마한, 진한, 변한에서 삼한. 답은? 답이 어떻게 돼요? 그죠? 3번으로 가면 되겠네요. 여기가 옥저입니다. 자, 가 국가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정림사지 5층 답 나왔네요. 금동대향로, 산수무늬 벽도 어느 나라죠? 그죠? 이거 백제죠. 백제. 자, 백제 문제 한번 찾아보세요. 백제. 바로 답 나오죠. 3번. 지방의 22 담로. 누구죠? 백제의 무슨 왕? 그렇죠. 무령왕이죠. 무령왕. 1번 진대법. 계속 나오죠. 고구려의 고국천왕이었죠. 고국천왕이고 당시 재상이 을파소였죠. 을파소. 2세기 일이었습니다. 2세기. 상수리제도. 그죠? 이건 신라죠? 신라. 고려에 가면 기인으로 발전하죠. 기인제도. 골품제 역시 신라. 자, 5번 갈게요. 다음 사건이 일어난 시기. 신라의 영토, 신라왕이네요. 한강유역 나왔네요. 북한산 순수비 누굽니까 이 사람? 신라의 그렇죠. 진흥왕이죠. 진흥왕.
6세기. 6세기 진흥왕. 답은 그죠? 나죠. 대야성 전투가 바로 나중에 의자왕이 이제 신라를 공격하는 거죠. 그죠? 답은 여기. 자, 6번 볼게요. 이 전투에서 우문술, 우중문, 수나라의 답 나왔네요. 수나라 뭐, 그죠? 살수대첩. 이 사람 누굽니까, 그럼? 그죠? 을지문덕 장군이죠. 을지문덕. 답은 2번. 612년입니다. 귀주대첩 누구죠? 그죠? 강감찬. 기억하셔야 되겠죠. 7번 갈게요. 통일신라의 외교래요. 장보고, 청해진. 맞네요. 그죠? 바로 답이 나네. 1번. 무역소를 설치해서 여진하고 장사하고 교역했던 거 어느 나라죠? 그죠? 조선이죠. 조선이 북쪽 지역에다가 여진이랑 장사하는 것을 열어놨었죠. 계시와 후시 역시 조선 이야기죠. 그죠? 조선은 계시는 공식적인 것, 후시는 사무역이나 비공식적인 거였죠. 낙랑과 외의 철을 수출했다. 이거는 그죠? 변한이죠. 변한. 변한이 나중에 뭐가 되지? 그죠? 가야로 이어진다. 답은 1번입니다. 자, 8번 볼게요. 가에 들어갈 인물이래요. 보시면 신라 육두품 출신이고 당나라 빈공과 합격하고 진성여왕한테 개혁안을 올렸는데 무시당했죠. 누구죠? 최치원이죠. 답은 4번 최치원입니다. 근데 보시면 여기 1번에 강수, 설총, 최승로 전부 다 육두품입니다. 모두 다 육두품이죠. 강수의 경우에는 외교 문서를 아주 잘 썼다. 설총은 누구의 아들이죠? 그죠? 원효대사의 아들이고 이두를 정리한 걸로 유명합니다. 그죠? 최승로는 여러분 이미 배웠죠. 고려의 누구? 그죠? 성종에게 이야기했었죠. 지방관 파견하라고. 그죠? 그래서 왕이 다 갈 수가 없으니까 그랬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육두품 출신이지만 시간이 지나서 고려시대에는 능력을 인정받게 됐었던 거 기억하셨으면 하고 9번 볼게요. 9번. 가에 들어갈 문화유산입니다. 발해네요. 발해. 아주 자주 나오는 거죠. 이불, 병자상 너무 자주 나오죠. 발해 거 찾아보세요. 그죠? 발해는 4번. 고구려하고 영향을 볼 수 있는 거죠. 칠지도는 백제 근초고왕이 일본에 준 것으로 알려져 있고, 금관총 당연히 신라죠. 호우총, 여기 호우총 청동 그릇은 호우명 그릇이라고도 하죠. 고구려가 신라에 미친 영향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이죠. 그죠? 자, 10번. 신라하고 당이 함께 백제를 멸망시켰었대요. 오래전, 그러니까 이미 지난 일이네요. 나는 이곳의 완산주, 지금의 완산주는 현재 전주를 뜻합니다. 그래서 의장의 억울함 풀겠다. 누굽니까, 이 사람? 후백제 세운, 그죠? 견훤이죠. 견훤.
견원. 답 1번. 여러분 만적은 기억하시나요? 최충헌, 그죠? 고려시대 최충헌의 산호비, 산호였던 만적이 1198년에 12세기에 일으켰던 신분해방운동이었죠. 양길은 누구예요? 양길? 양길은 처음에 궁예가 양길의 부하로 들어가죠. 그죠? 기억하셨을 것 같고 11번 갈게요. 자, 11번 보시면 노비를 안검하고 노비 조사하라는 거죠. 그리고 불법적으로 노비가 됐으면 양민을 돌려놔라. 이거는 무슨 법이죠? 그죠? 노비 안검법. 누군가요? 이 사람은? 그죠? 고려 광종입니다. 광종. 광종 하면 또 유명한 거 뭐 있지? 그죠? 후주에서 들어온 쌍기의 건의로 과거제를 처음 했던 사람이죠. 답은 1번. 여기 보시면 나머지는 다 할 것 같고 현종의 지방제도 정비. 그죠? 우리가 흔히 고려하면 5도, 5개의 도, 2개의 개에서 5도 양계. 그죠? 군현제의 골품을 이제 골격을 완성했다. 그래서 5도 양계, 그 밑에는 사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경목, 도호, 군현 뭐 이런 식으로 순서가 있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종이 했던 업적은 지방의 지방 관리들, 향리들을 이제 정비를 해요. 향리 제도를 정비해서 향리들도 이때부터는 급에 맞춰서 옷을 입어요. 그러니까 공복이라 그러죠. 공식적인 옷, 공복을 제정합니다. 향리의 공복도 제정하는 사람이 현종이에요. 현종. 자, 가볼게요. 12번. 다음 문화유산은 고려를 대표한답니다. 표면에 무늬를 새기고 파서 다른 재질. 이거 뭐죠? 무슨 법? 그래서 이거 상감기법, 상감. 상감기법은 무인정권 시기에 이제 등장을 했죠. 보시면 답은 너무나 유명하죠. 여기 상감, 청자, 상감, 운학문 매병. 1번 보시면 이거는 조선 15세기 작품이고, 백자철화 이거는 좀 더 나중에 16세기. 여기는 15세기, 여기 16세기. 굉장히 실제로 정말 정말 예쁘죠. 이거는 고려시대 거예요. 청자, 참외 모양. 이건 12세기 정도 됩니다. 13번 가볼게요.